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만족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 채널 오감만족 중고차 문종건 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 형식의 제네시스 EQ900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신차가 약 구천백만 원가량의 높은 신차 가격을 자랑했었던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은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십팔 년 개선형 모델에는 ambient light, 십구 인치 터빈휠, 디브이디롬이 제공된다는 장점이 있죠. 자, 기존 연식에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라는 옵션을 선택해야지만 십구 인치 터빈휠 등이 제공이 됐었는데요. 자, 십팔 년 개선형 모델에는 요 사항들 기본적으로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 상태 좋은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량 한번 살펴보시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 홈서비스도 가능하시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휠 타이어입니다. 휠은 십구 인치 터빈 휠이 확인되고 있고요. 휠 겉에 쪽 미세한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습니다. 자, 휠 복원을 안 해놓는 이유가 있습니다. 휠 복원을 하게 되면 휠 밸런스가 안 맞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별도로 휠 복원은 하지 않았고요. 원하신다면 휠 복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앞쪽 등속 조인트 부식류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쇼바까지 아주 건강하죠. 자, 반대편입니다. 역시나 부식류 상태 건강하고요. 등속 조인트, 쇼바 등의 문제될 부분 확인되지 않죠. 깨끗합니다. 자, 반대편도 타이어 트레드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역시나 십구 인치 터빈 휠입니다. 자, 휠 복원이 필요하시다고 하시면 휠 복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정확하게 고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입니다. 엔진룸 누유 흔적 보이지 않고 있고요. 혹여라도 누유가 발견됐을 시에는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으로 엔진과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누유 없이 건강하다고 분명히 판정을 받았고요. 자, 반대편입니다. 역시나 누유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누유가 있다고 하면 보증까지 가능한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누유 없이 완벽한 컨디션을 자랑하기 때문에 성능 보증도 받을 일 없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미션 쪽도 새는 부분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자, 뒤쪽입니다. 뒤쪽 배기구 부식 상태 건강하고요. 뒤쪽 대우 쪽도 새는 부분 보이지 않습니다. 자, 뒤쪽 조인트 상태까지 건강한 모습 보여드리고요. 자, 대형차의 특징이죠. 양쪽 배기구 부식 없이 아주 건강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tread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역시나 십구 인치 터빈이고요. 자, 원하신다면 휠 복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반대편 뒷타이어 tread도 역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십구 인치 터빈의 겉에 쪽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차량 내려놓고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바디 컬러. 바디 컬러는 검정색 바디에 제네시스 EQ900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십팔 년 형식 이큐구백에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도 전좌석 고스트 도어 closing, 십구 인치 터빈 휠, ambient light, DVD롬 등의 기본 사항들이 조금 더 추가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선형이라고도 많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 full 엘이디 헤드램프 확인되고 있고요. 엘이디 헤드램프라서 헤드램프 전구 나갈 확률이 조금 더 적습니다. 자, 내구성 좋은 엘이디 헤드램프를 겸비한 eq900 차량, 반대편도 헤드램프 기스나 습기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 본네트 광택 상태입니다. 약간의 돌팀 흔적들만 보이고요. 광택은 비교적 잘 나온 상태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중앙에 제네시스 로고 확인이 되고 있고요. 하단에 around view 전방 카메라와 고속도로 반자율주행의 상징인 레이더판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차량 번호판 확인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이백이십삼 부의 팔육삼이 번 차량입니다. 차량 문의 주실 때 팔육삼이 이큐구백 이렇게 문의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메모장에 메모해 놓으셨다가 문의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릴과 범퍼 하단에서 전방 센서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실내 살펴보기 전에 ghost door closing 작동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고스트 도어 정상 작동되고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고 있고요. 뒷좌석 또한 고스트 도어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실내 시트 컬러는 검정색 시트 컬러가 확인이 되고 있고요. 시트 컨디션은 한눈에 봐도 우수함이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메모리 시트, 윈도우 버튼들, 하단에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 확인되고 있고요. 도어 트림 약간의 찍힘은 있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 세세하게 보겠습니다. 시트는 해지거나 터진 부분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허벅지가 닿는 부분까지 모션 컨트롤이 가능하니까요. 우리 장거리 탈 때는 조금 조금씩만 움직여도 허리에 대한 부담이 덜 하죠. 이런 컨트롤까지 가능하시고 헤드레스트까지 움직이는 전동 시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헤드레스트 전동 정, 정상적으로 잘 움직이고요. 전동 시트 등받이 각도 전동으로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핸들 왼쪽에 ambient light 잘 들어오고 있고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포지션 전동식으로 위치 이동 가능한 스위치가 달려 있어서 운전자 포지션에 맞게 마음대로 이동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정상적으로 잘 걸렸고요. 주행거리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이 차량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제조사의 정식 보증기간은 끝났지만 하부 살펴보셨다시피 누유 없이 건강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었고요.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으로 엔진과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타이어 공기압 표시가 나오고 있는데 이건 제가 공기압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냉각수 온도가 올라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알피엠 흔들리거나 떨리는 부분 확인되지 않고요. 차 하체에서도 잔 진동 올라오지 않습니다. 자, 엔진 컨디션이 안 좋은 차량들은 하체에서 툭툭 치는 이런 엔진 진동이 올라오죠. 자, 그런 차량 아닙니다. 전방에는 각종 제반 사항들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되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나오죠. 자, 대시보드 컨디션도 건강하고요. 대시보드 까지거나 해진 부분 보이지 않습니다. 자, 전방 유리 약간의 돌팀 자국들만 확인되고요. 뭐 깨진 부분은 보이지 않네요. 자, 블랙박스도 두 채널로 달려있는 차량인데, 자, 에스디 카드만 꽂으면 블랙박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 확인되고 있습니다. 블루링크 서비스에 가입하시면 휴대폰 무선 제어까지 가능하신 하이패스 룸미러 확인되고요. 자, 블루링크 서비스에 가입하면 휴대폰으로 시동도 켤 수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까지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상단 콘솔 조명 스위치 버튼 확인되고요. 자, 조수석 쪽은 아직 비닐도 뜯지 않으셨네요. 자, walk-in 시트까지 동승석 정상 작동되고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고 있고요. 자, 등받이 각도 또한 walk-in 시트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정품 순정 내비게이션 확인되고요. 후진기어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진기어 넣었을 때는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이 분할로 제공되고요. 드라이브를 넣으면 전방 카메라 화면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는 고급 대형 세단을 달리는 아날로그 시계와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 공조기 제어 컨트롤러 확인되고 있고요. 전자 기어봉 깔끔합니다. 기어봉 왼쪽에는 around view 전후방 센서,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 확인되고요. 오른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 거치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차키 살펴보겠습니다. 차키는 두 개 보유 중입니다. 스마트키 한 개와 카드키 총 두 개를 보유 중인 차량이고요. 자, 내비게이션 화면 제어가 가능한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확인되고요. 컨트롤러 하단에는 양좌석 통풍 열선 시트 스위치 확인이 되고 핸들 열선과 후석 커튼 작동 버튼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후석 커튼 정상 작동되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고요. 동승석입니다. 시트 컨디션 해지거나 터진 부분은 없습니다. 자, 제가 전차주분 알고 있습니다. 담배 태우시지 않았습니다. A필러 흡연 흔적 보이지 않고 있고요. 실내 담배 냄새도 전혀 나지 않습니다. 자, 뒷좌석입니다. 역시나 컨디션 우수한 상태 한눈에 봐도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 윈도우 스위치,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까지 확인되는 모습, 도어 트림은 깨끗하네요.
자, 뒷좌석 시트 컨디션 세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좌석은 활용을 거의 안 하셨고요. 아직 비닐까지 붙어있는 모습들 확인이 됩니다. 안전벨트 클립에도 이렇게 비닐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왜 플래그십 대형 세단인지 영상으로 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이 굉장히 넓은 장점이 있는 이큐 구백 차량이고요. 키가 크신 분, 덩치가 크신 분이 앉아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이큐 구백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 콘솔 살펴보겠습니다. 양좌석의 열선 시트 스위치 확인되고요. 공조기 제어 컨트롤러까지 확인되는 모습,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까지 확인되는 모습이네요. 자, 뒷좌석 반대편도 시트 컨디션 해지거나 터진 부분 확인되지 않습니다. 천장에는 화장골도 잘 들어오고 있고 아직 비닐도 붙어있는 상태, 신차 그대로의 상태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뒤쪽에 이큐 구백 로고 삼 점 팔 H트랙 사륜구동 로고까지 확인되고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제공이 됩니다. 자, 트렁크 안쪽 공간은 골프백 세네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정도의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요. 자, 트렁크 안쪽에 각종 공구들 정상 보유하고 있고 스페어 타이어와 트렁크 안쪽에 물자국 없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침수차 시 제가 백 퍼센트 법적 보증 환불 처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자, 전동 트렁크 잘 닫히는 모습까지 확인시켜 드렸고요. 자, 중고차는 뭐 외관보다는 엔진 미션이 아닌가 싶습니다. 엔진 미션이 아주 건강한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가 자신있게 판매할 수 있는 컨디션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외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외관에 흠이 있다면 앞쪽 하단부에 약간의 붓터치 자국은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천십팔 년형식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을 살펴보셨습니다. 신차가 구천백만 원가량의 높은 신차 가격을 자랑했었던 국산 플래그십 세단이죠. 자, 이천십팔 년 형식입니다. 개선형 모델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요. 십구 인치 터빈휠, 엠비언트 라이트 등의 옵션 사항들이 십팔 년 형식부터는 모두 기본으로 들어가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용도 이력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인데요. 단순 교환 부위는 없지만 판금 도장 부위는 세 곳 있습니다. 자, 이 부분 명확하게 고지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 부분이 들어가서 감가도 충분히 되었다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뛴 이천십팔 년 형식 제네시스 이큐 구백 차량을 제가 이천육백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액 할부나 대차거래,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까지 가능하시니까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